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요한계시록 십이 장 우리 십삼 절부터 우리 십삼 장 마지막 끝까지 함께 보았습니다. 예, 오늘의 보면 그 십삼 장은 우리 어제 아, 아, 엊그저께 우리 주일날 보았던 그 십이 장의 말씀에 이어서 그 바다 그 모래가에서 이제 한 용과 한 여인과의 그 전쟁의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어떻게 그 영적 전쟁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날지를 십삼 장 전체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읽기 전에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고 어, 지난 주일도 십이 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십삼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이 땅 가운데 선한 하나님의 역사, 심지어 성도들의 인생들이 다 끝나는 것들로 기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가 완전히 실패한 것 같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고 다 끝나버린 것 같은 상황이 십삼 장에 일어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십이 장 육 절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뭐라 써있지요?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여러분 지금 시험받는 곳인데 이것은 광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광야가 사탄의 시험도 있지만 오늘 본문은 뭐라 그러죠? 주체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입니다. 여러분 그러하기에 이것을 믿지 못하고 이 믿음 안에 있지 않으면 마지막에 어떻게 될까요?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다 끝났어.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가? 이런 두려움도 막 찾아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십삼 장 사탄의 극심한 시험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광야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곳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십사 절 또 반복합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양육하심 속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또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말씀으로 양육받는 일들을 잘 해야지만이 십삼 장에 일어나는 극심한 시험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럼 십삼 장을 보게 되면 이제 어, 우리 어제 십삼, 아니, 엊그저께 주일날 그 용의 정체는 사탄과 마귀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근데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성경은 기록됩니다. 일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오늘 본문에 또 한 짐승이 등장하는데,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상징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처음 등장하는 한 짐승은 사탄과 마귀의 수하에 있는 한 짐승입니다. 근데 그 짐승의 모습을 보게 되면 이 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어떤 모습과 비슷하죠? 표범과 비슷하대요. 근데 발은 곰의 발 같대요. 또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이런 표범, 곰, 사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강력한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형상으로도 강력한데 오늘 그 주체가 오늘 사탄과 마귀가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그에게 주었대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땅 가운데 드러나는 짐승의 모습은 아주 강력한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이 어떻게 우리 가운데 표현될지는 모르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짐승의 모습은 초대교회가 지금 핍박당하고 있는 전 세계의 정세와 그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정확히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이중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당시 그 시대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해석도 있지만 이천 년 역사 속에서 마지막에 종말의 때를 그리고 있는 모습과도 동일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 짐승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로마의 권세와 권력이라고 오늘 일 차적으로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짐승이 하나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뒤에 보게 되면 십일 절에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뭐라고 써있지요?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여러분 이 모습을 볼 때 여러분 사탄과 마귀의 정체가 우리 가운데 어떻게 드러날까? 여러분 분명히 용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한 짐승이 등장해요. 근데 이 짐승과 더불어서 오늘 보면 또 다른 짐승이 나타나는데 어떤 모양이지요?
어린 양같이 드러나요. 그럼 그런 의미에서 사탄과 마귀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치 하나님의 역사인 것처럼 그들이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의 모습을 보는데 여러분 자세히 봐야 돼요. 근데 어린 양이 뭐가 달렸죠? 두 뿔이 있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가짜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용이 등장하고 한 짐승과 또 다른 짐승이 등장하는데 뭘 비슷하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역사하는 모습과 같이 같이 비스무리하게 가짜가 마치 진짜인 것처럼 권세와 힘을 자랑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오 절을 보게 되면 그 짐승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느니라. 여러분 얼마나 힘이 센지 그 속에서 자신의 힘과 권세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 뭐라고 써있죠? 그것은 과장된 거다, 거짓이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거짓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사 절 그의 말을 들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여러분 방금 전에도 굉장히 하나님을 모방한다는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같이 비스무리하게 그리고 어, 마치 그 어린 양의 모습도 비슷하게 그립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도 지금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이것도 지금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누굴 따라할까요? 제가 얼마 전에 미가엘 천사 이름의 뜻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미가엘 세자인데 미, 미가 누가라는 거거든요. 미가, 무엇 무엇과 같으리야. 미가엘, 엘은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하나님과 같으리야 하고 미가엘 천사가 딱 나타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또 따라하는, 따라하는 거예요. 짐승이 누가 이 짐승과 같으리야 또 따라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정말 하나님의 역사와 사탄의 역사를 구분하기가 정말 쉽지 않을 정도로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더더욱 여러분 우리로 하여금 미혹하는 일들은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게 되면 삼 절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또 따라하거든요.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뭐라고 써있죠? 같더니. 죽은 거 아니에요? 죽은 거 같은 거예요. 근데 뭐라고 써있죠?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여러분 이것도 꼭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마치 죽은 것 같은 건데 죽, 죽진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살아나니까 그 권세가 너무나 놀라운 거예요. 어? 힘이 있구나.
어, 두 번째 나온 짐승도 똑같습니다. 십이 절인데요. 아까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였는데 십이 절 사람들이 미혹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여러분, 심지어 이 죽을 것 같은 상황에도 나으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무엇에 미혹될까요? 십삼 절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여러분, 사탄의 권세가 대단합니다. 그렇죠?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지는 못합니다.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근데 마치 죽은 것 같이 지금 과장하고 거짓말로 속임으로 말미암아 마치 살아난 것처럼 속이고 있습니다. 심지어 하늘로부터 불이 막 땅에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탄과 마귀의 역사에 뭐가 있을까요? 치유의 역사도 나타나고 그 속에서 사탄의 힘을 빌려 권세를 얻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할까라고 하는 이 분명한 일들을 바라볼 때 여러분, 어떤 표적을 따라가는 것 굉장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현대에 와서 또 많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 치유 집회다, 어, 여러분, 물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예배가 치유만을 주장하고 치유만을 한 가지 초점을 맞추고 있다면 여러분, 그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물론 예수님이 이천 년 전 이 땅 가운데 왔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살리시고 심지어 죽은 자도 일으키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목적이 아니지요. 여러분, 그 치유를 하게 하여서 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을 온전한 신앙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목적이지 치유 자체가 목적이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의 마지막 때에 사탄과 마귀의 역사도 어떻게 합니까? 어, 치유를 하고 막 기적을 일으키고 이런 걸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지만 오히려 성도들의 삶은 어떠합니까? 오늘 본문에 이 마지막 이 미혹의 때에 성도들의 삶을 한 가지로 귀결할 때 십 절 이렇게 나타납니다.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사로잡혀갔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풀어줘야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잖아요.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근데 거기다 또 칼에 죽임을 당해요. 근데 죽을 것 같다가 살려줘야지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마지막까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심지어 내가 죽을지라도 내 죽음 속에 하나님 지금은 죽을지 모르지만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그때는 나를 부활의 영광으로 살려주실 것을 믿습니다. 최종 궁극적인 승리를 믿는 것이지 이 땅에서의 승리, 승리의 어떤 눈에 보이는 승리를 의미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지금 두 교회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드는 겁니다. 이그젠플입니다. 한 교회에서 막 치유 집회가 막 일어나 예수의 이름으로. 아, 거기 있으면 병이 난대. 어? 어? 사업이 잘 된대. 아들과 딸들이 거기 가면 뭐 공부를 잘한대. 승진한대. 굉장히 잘 되는 교회의 모습이에요. 근데 한 교회의 모습은 신앙생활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어, 안 되는 거예요. 치유도 안 일어나요. 핍박받으며 죽네요. 그럼 사람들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이쪽이겠지요. 근데 여러분, 겉은 오히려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고 힘이 있는 것 같으나 여러분 그 속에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도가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다시 한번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일곱 개 교회가 핍박을 받을 때 여러분 첫 번째 교회였던 에베소 교회에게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교회가 교회되는 진정한 증거가 무엇일까? 여러분 요한계시록 전체를 통으로 읽어나가셔야 되거든요. 우리 다시 한번 그 에베소 교회를 한번 넘겨볼까요? 우리 요한계시록 한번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 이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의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삼 절도 있습니다. 시작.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다 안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교회가 교회되는 하나의 징표가 있는데 사실 그것이 지금 에베소 교회에게 떨어졌기 때문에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사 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까지 교회의 징표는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어떠한 시험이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어떠한 시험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형제와 자매로 보내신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있는가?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징표이기 때문에 에베소 교회가 사랑 때문에 주님 너 그것을 깨어나야 된다고. 너 잘 참았는데 끝까지 사랑을 놓치지 않은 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다 라는 것들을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때의 교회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사랑을 끝까지 지키는 교회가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아, 뭐 치유가 있대, 뭐 그 교회 가면 잘 된대. 여러분, 거기에 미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타 종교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슬람이나 또 불교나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종교들이 왜 사람들이 몰릴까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바보라서 몰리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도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하나님 비슷한 권세와 능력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리는 겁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이단과 사이비들이 여러분 주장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요즘도 뭐 예를 들면 지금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서 통일교가 또 이렇게 좀, 어, 좀 자, 다시 뉴스에 뜨고 있는데, 여러분 통일교, 여러분 통일교의 중심에 뭐가 있습니까? 어마어마한 돈과 물질이 이단과 사이비를 다 주장합니다. 돈으로 다 사람을 묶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예. 거기 가면 직장도 되고요. <laughs> 다 비즈니스가 다 연결돼 있어요. 그러니까 돈과 권세와 힘으로 다, 다 밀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것 때문에 사이비 집단과 이단 집단들이 결국은 돈과 그 권세에 무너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마지막 때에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 오히려 마지막 때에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등장하고 있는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해서 마지막 하지 못하는 것이 십칠 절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의 이름의 수라. 이런 마지막 때는 오른손과 이마에 표를 받게 하는데, 표를 받게 하는 목적이 뭐지요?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는 일들도 일어날 것입니다. 결국 경제적인 것들로 이 모든 것들을 힘들게 한다는 것을 오늘 보게 되는 것이지요. 예. 그런 의미에서 오히려 사탄과 또 이 하나님의 역사를 비슷하게 조장하는 이 모든 사탄과 사이비, 사이비들의 사이비와 이단의 역사들은 뭘 가지고 움직일까? 경제적인 파워를 갖고 움직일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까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돈, 바알의 우상, 맘몬의 신, 이것 가운데 오늘 본문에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십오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아멘. 결국은 짐승의 우상을 만들게 만들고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미암아 경제적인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축복도 주는 것처럼 보여주면서 짐승을 따르게 하는 역사들이 그 일들에 있을 것입니다. 그때 마지막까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으니, 오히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심지어는 내가 핍박받으며 내 생명의 위협을 받을지라도, 심지어 마지막 순교를 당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끝까지 인내하며 견디는 사람들, 그 사람들 하나님께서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짐승의 수 육육육과 짐승의 표는 내일 또 십사 장과 연결되거든요. 그럼 거기과 연결돼서 내일 우리 좀 더 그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대에도 이 뭐 짐승의 표다, 뭐 육육육이다, 이것 때문에 너무나 많이 미혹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새벽 예배에서 좀 길어지기 때문에 그 얘기는 오늘 십사 장에서 다시 한번 다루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같이 한번 우리 한번 그 같이 한번 연관시켜서 볼 거고요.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 마지막 때에 사탄과 마귀가 마치 하나님의 권세를 갖고 너무나 흡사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같이 또 자기도 같이 이게 공조하면서 역사를 피고 죽은 것 같은 역사도 비슷하면서 마지막 어린 양의 모습으로도 나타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에 미혹하는 그 역사를 어떻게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라고 했었을 때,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가운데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이라는 걸 놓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산 것이 아니라 사랑을 위해 십자가에서 죽음을 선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그 교회는 가장 순전한 마음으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교회의 모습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마지막 때에 미혹되지 않게 해주옵소서. 돈에 무너지지 않고 힘에 무너지지 않고 권력에 무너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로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되면 정말 우리를 미혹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따라할 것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표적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성령의 인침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주신 영원한 부활의 소망, 그것을 믿고 이 땅을 살아가야겠습니다. 그러한 믿음과 인내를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마지막 때가 되면 우리도 분별하기 너무나 힘들 정도로 극심한 핍박과 환난이 이 땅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 환난과 핍박이 있는 광야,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들과 함께 하셨고 눈동자와 같이 그들을 지키시며 보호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한 가지 부활의 능력을 믿으며 부활의 소망을 갖고 우리를 심지어 죽일지라도 예수의 이름을 붙드는 하나님의 종들의 삶을 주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사실들을 갖고 끝까지 그 믿음을 잃지 않으며 인내하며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붙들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을 지키는 것, 이것이 교회의 표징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원하십니다. 우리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숭실교회 모든 교우들 이것으로 말미암아 미혹되지 아니하며 마지막까지 사랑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주님 감사. 이 모든 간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 내 이웃을 향한 사랑을 잃지 않게 해주옵소서. 믿음과 인내로 살게 하소서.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밤 또 아홉 시에는 계속하는 금향로 기도회로 우리 함께 모일 때 하나님 기도로 날마다 깨어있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